이태원 클라쓰는 소신 하나로 대기업을 무너뜨리다 통쾌한 청춘 복수극. 여기 가진 것 하나 없이 소신과 패기만을 무기로 대한민국 요식업계의 거대 권력에 맞선 한 남자가 있습니다. 주인공 박새로이, 박서준. 그의 삶은 끔찍한 불행의 연속이었습니다. 대기업 장가의 장남 장근원의 뺑소니 사고로 아버지를 잃고 분노를 참지 못해 장근원을 폭행하여 소년원 복역과 퇴학이라는 굴레를 씁니다. 십오 년 전 아버지를 죽인 가해자와 그 가해자를 비호한 장가그룹의 회장 장대희, 유재명. 새로이는 출소 후 장가그룹을 무너뜨리고 장대희에게 무릎 꿇리겠다는 일념 하나로 이태원의 작은 포차 단밤을 차립니다. 내 목표는 칠 년 후 장가그룹을 뛰어넘는 것이다. 뜨거운 청춘들의 치열하고 통쾌한 복수극 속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박새로이는 이태원에서 단밤을 열고 각자의 사연과 아픔을 가진 젊은이들을 모아 단밤 크루를 결성합니다. 천재 소시오패스 조이서. 새로이에게 첫눈에 반한 아이큐 백육십이의 천재 소시오패스입니다. 그녀는 새로이의 복수를 돕기 위해 단밤의 매니저가 되어 뛰어난 지략으로 단밤을 성장시킵니다. 열정적인 청춘들, 트랜스젠더 마현이, 새로이의 친구이자 장가그룹의 서자 장근수 등 개성 강한 캐릭터들이 단밤에 모여 새로이의 목표를 위해 함께 싸웁니다. 장가그룹과의 대립. 장대희 회장은 단밤의 성장을 눈엣가시처럼 여겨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그는 새로이의 첫사랑이자 장가그룹의 전략실장인 오수아를 이용하거나 장근원을 시켜 단밤의 위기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박새로이의 소신. 새로이는 어떤 유혹이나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소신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복수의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그의 확고한 신념은 많은 이들을 감동시키고 단밤 크루를 하나로 뭉치게 합니다. 뜨거운 심장을 가진 청춘들이 차가운 자본주의의 거대 권력에 맞서 싸우는 사이다 같은 성장기. 십오 년 동안 이어진 새로이의 복수극은 장대희 회장과의 숨막히는 투자 경쟁과 경영 대결로 이어집니다. 주식전쟁. 새로이는 외식업계에서 장가를 따라잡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뛰어난 사업 수완과 조이서의 조력으로 장가그룹의 주식을 매입하며 경영권을 위협합니다. 인간적인 성장. 새로이는 복수라는 목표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사랑, 용서라는 더 큰 가치를 깨닫고 진정한 어른으로 성장합니다. 조이서와의 관계 역시 단순히 매니저와 사장을 넘어 서로를 구원하는 사랑으로 발전합니다. 최후의 결전. 결국 장대희 회장은 박새로이의 단단한 소신과 완벽한 경영 전략 앞에서 몰락합니다. 마지막 순간 박새로이는 장대희에게 무릎을 꿇으라고 요구하지만 그에게 용서라는 또 다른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새로이는 마침내 복수를 완성하고 단밤 크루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외식업 신화를 씁니다. 이태원 클라쓰는 웹툰 원작의 탄탄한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소신과 복수라는 주제를 관통하는 사이다 같은 전개로 신드롬을 일으킨 드라마입니다. 세상의 불합리함에 맞서는 청춘들에게 뜨거운 위로와 용기를 전하는 작품입니다. 당신의 인생 계획에서 장가와 같은 장애물은 무엇입니까?